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욥기 31장입니다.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욥은 지금 최종적으로 자신에 대한 변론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서 욥은 자신이 처한 극한의 상황과 그런 환난 가운데에서도 불러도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와서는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께 대해 자신의 순전함과 자신의 의로움에 대해서 항변을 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의롭지 않게 살아왔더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을 내리시는 것이 응당 당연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자신은 이렇게 의롭게 살아왔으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억울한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31장 후반부를 살펴보겠지만 욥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와 목적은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아왔으니 하나님께서는 제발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응답을 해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욥의 아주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욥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증거들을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고난과 환난이 결코 자기가 악하게 살아왔기 때문이 아니며 의롭게 살아왔지만 이런 고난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욥은 가정법을 사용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만약 내가 이러이러하게 악하게 살아왔더라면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라는 이런 문구를 반복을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욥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을 때 어떤 삶을 살아왔습니까? 오늘 본문 1절과 11절, 12절에서 욥은 성적인 부분과 결혼 생활에서 정결한 삶을 살았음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5절에서 8절까지 욥은 사업관계에서도 거짓이나 속임수로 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왔다라고 항변을 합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5절까지 욥은 갑과 을의 관계에서도 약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사정을 헤아려 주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6절에서 23절까지 욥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도 그들을 무시하지 않고 그들을 성심껏 도와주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29장에서 욥이 가정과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 어떤 능력과 권위와 어떤 그런 권세를 가진 인물이었는지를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욥은 부유했고 권력을 가졌으며 권위가 있었고 평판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진 것이 정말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런 위치에 있다면 사람은 교만하기 마련이고 방탕하기 마련이고 가진 것을 죄악에 사용하기가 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욥은 그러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가 가진 것이 자신의 성공이라는 그런 착각하는 그런 교만함도 없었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나누어 주기를 기뻐했고, 아무리 연약한 자라도 무시하지 않고 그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었던 참으로 의인이었습니다. 어떻게 한 인간이 이토록 의롭게 살 수 있는지 놀라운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조금만 가져도, 조금만 우월해도, 조금만 권력을 가져도 그것을 움켜쥐기 바쁘고 그것을 자랑하기에 서스럼 없으며 그것을 휘두르기를 마다하지를 않습니다. 사람은 많이 가질수록 타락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참으로 사람이란 존재는 교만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우리 사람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가 또 그러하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 자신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조금만 돌아보고 성찰을 해봐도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갑질을 하려고 하는 아주 좋지 않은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의아한 사실은 이렇게 의롭게 살아온 욥조차 이런 시련을 겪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이것이야말로 큰 신앙의 역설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세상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를 보면서 아, 하나님을 믿으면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라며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욥과 같은 상황이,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닥친다면 세상 사람들이 과연 우리를 보며 하나님을 좋게 볼까요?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아 풍성하게 누린다는 것이 아주 달콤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을 믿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별로 그리 매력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신앙에 어떤 사이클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믿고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격하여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게 되면 무언가 굉장히 희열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게 되어서 이 세상이 그리 아름다워 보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내가 깨닫고 발견한 이 복음을 주위에 전하기를 간절하게 원하게 됩니다. 견딜 수 없는 벅차오름에 전도를 하게 되고 교회 봉사를 또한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며 하나님 찬양하기를 쉼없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어버립니까? 세상은 그리 유토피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죠. 무언가 잘 되는 것 같아 보였던 사업과 가정에서의 관계와 교회에서의 교제도 점차적으로 어려움에 봉착하고 고난에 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신앙의 1차 관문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견디지 못해 교회를 이탈하는 사람들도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고비를 넘기면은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해 깊이 깨닫게 되고 나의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젊은 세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부분의 젊은 세대가 이 1차 관문을 통과하지 못한 채 교회를 떠나버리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 누구 책임이냐 우리가 따져보지만 사실 우리 모두의 안타까운 책임일 겁니다. 강단에서는 그저 잘 된다만 외치고 신앙의 선배들은 모범을 보여주지를 못했고 현대신학은 이런 젊은 세대의 질문에 충분한 대답을 해주지를 못했던 것이죠.
이런 1차 관문을 통과하게 되어도 다시 신앙의 2차 관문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것은 매너리즘입니다. 계속되고 반복되는 교회 생활에 염증을 느끼고 무얼 들어도 새롭지 않고 무얼 배워도 느껴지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마 많은 성도들이 어쩌면 여기에 고착화되어서 겨우 교회에 발을 붙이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에 활기가 없고 능력이 없고 그저 교회에 와서 앉았다 가는 것으로 겨우 구원을 받을 만큼만, 하나님 보시기에 벌을 겨우 면할 만큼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이때에는 참으로 그리워합니다. 이전에 신앙생활을 뜨겁게 했던 날들을 말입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무언가 새로운 자극이 주어진다면 다시 열심히 해볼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정작 움직이기는 싫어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초점을 잘 맞춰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왜인지 계속해서 외부에서 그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한다라는 겁니다. 인적 쇄신, 환경의 변화, 부흥하고 있는 교회로의 이동 혹은 부서로의 이동, 외부 분위기에 휩쓸려 무언가 계속 외부에서 해답을 찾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무언가 이상하죠. 우리가 분명 처음 믿었을 때 그 뜨거움은 외부에서 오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내가 믿고 내가 변하고 내가 바뀌었었다라는 사실이죠. 주변 환경과 상황은 하나도 바뀌질 않았던 겁니다. 그러나 내가 바뀌니 모든 것이 바뀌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매너리즘에 빠진 상태에서도 그 해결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문제는 나입니다. 내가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 외부 환경이 아무리 긍정적으로 바뀌어도 그것은 결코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교회 많은 일꾼들이 등록하고 우리 교회로 와서 우리 교회가 부흥되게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이런 기도는 잘못된 기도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우리가 변화되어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 교회가 부흥되도록 인도하옵소서라고 우리 내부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그것이 정말 바람직한 기도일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서 새로운 일꾼을 세우는 임직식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일꾼이 세워졌으니 그분들이 열심히 하면 우리 교회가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어쩌면 너무나 아니라고, 너무나 자신의 지금 상황을 합리화하는 생각일 수 있다라는 말이죠. 중요한 것은 지금 임직한 분들이 아니라 나입니다. 내가 어떻게 세워지고 내가 어떻게 세워나가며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되어 있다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보고 궁극적으로 교회에 매료되겠습니까? 단순히 교회 다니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그런 1차원적인 믿음을 보고 매료되겠습니까? 그걸로 매료된다면 교회나 무당집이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드는 그 믿음과 그 신앙을 보고 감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전도부가 계속해서 교회가 무너지고 아무도 전도하기를 꺼려하는 그 코로나 기간에 전도를 하니 그런 교회가 있냐며 찾아오는 사람들이 우리가 가진 강력한 방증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 쇄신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 욥이 이야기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거룩하게 살아보려고 애를 쓴 적이 언제입니까? 그저 되는 대로 그냥 닥치는 대로 살아온 날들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거룩성과 의로움과 순전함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때는 과연 언제일까요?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의로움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의로운 자로 인정을 받았다고 해서 지금 우리의 모든 행동이 정당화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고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살아갈 때 교만이 아니라 겸손으로, 움켜짐이 아니라 사랑으로, 악한 죄악들이 아니라 의롭고 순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써 언제나 자기를 성찰하고 그리스도인으로 나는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항상 반성하며 하나님 앞에 욥과 같이 의로움과 순전함을 당당하게 그 증거로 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의로움이 우리의 의로움이 되어 의로운 자가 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따르며 하나님 앞에 더욱 순전한 자가 되기 위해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며 성찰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